해서 살얼음이 이렇게 올라와서 목에 탁 닿는데 기침 나와서 바로 입 밖으로 나왔어요.
어쩌라는 거야?
없어요. 내가 볼 때 이번 주. 와우! 다 고쳤나 보다, 저 차는.
작업하려면 다 뜯어야 돼, 하려면.
와. 차가 엄청 낮아요.
어?
차가 엄청 낮아요. 지금 주먹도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바퀴가 커서 그런 거 아니야?
케이블.
아니요, 못 만들었어요. 못 만들었어요.
왜요?
안 된대요.
어디서 안 된다?
거기 알려주신 데 갔는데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네.
자기가 버렸잖아. <laughs> 난 자기가 버린 걸 봤는데.
동원씨 어디 갔지?
그걸 또 찾아? <laughs> 징하다. 대단하다 진짜. 자기 땀난다. 그지?
땀 날만해.
이걸 요만큼 잘라가지고, 이만큼
네.
예.
자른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럼 얘를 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한 거예요, 얘는? 버려도 돼요? 버려도 돼요?
이걸 붙일 수 있으면 이걸 쓰는 게 좋고요. 이걸 만약에 못 붙인다 그러면 이걸 끼는 게 좋고요.
예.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요. 이 뒤에 막 이만큼을 뒤를 잘라서
아유,
이게 나을까요? 여기가 나을까요?
근데 이게 들어갈 수 있으면 모르겠다.
네.
오늘 기아줄에 가지고 얘 두께도 지금 보세요. 이런데 안 맞잖아, 얘하고.
엄청 두껍네.
안 돼, 그러면. 그럼 그건 이렇게 메꿔줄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laughs>
아니, 용접을 해버려야지, 용접.
아, 용접을.
용접을. 용접을 쓰는 데 있잖아요. 종이 같은 나무. 그 용접을 해버려요.
차라리. 아.
용접하는 쪽으로. 그러면 문제 없겠지.
아.
아, 뭔가 이랬잖아요.
예.
용접을 써야 돼.
감사합니다.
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가세요.
네.
예.
그래. 용접을 해.
의자 배열이 안 맞으면 또?
안 되겠다. 조만간 크루를 하나 만들어야겠어. 기똥찬호 크루. 응. 그냥 정비 파트 해가지고 진수님 스카우트 해가지고.
네가 뭔데 진수님을 스카우트해.
<laughs> 진수 너무 바쁘셔.
<laughs>
진수님 스카우트 해가지고 기똥찬호 하나, 정비소 하나 딱 하고, 그리고 세차장 딱 하나 하고, 그리고 정비소와 세차장, 그리고 약간 그냥 드넓은 들판 모임 장소 3개.
이렇게 더운데? <laughs> 낭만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럼.
타 죽어.
아니면 진수님 그냥 센터를 좀 크게 해가지고 한 모이면 한 30명 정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주차장이랑 이런 게 딱 할 수 있게. 어때? 야심찬 계획.
너나 잘해.
갑자기 생각해봤어?
너나 잘해. 제발, 제발 자기만 좀 잘했으면 좋겠어, 난.
야, 그리고 또 그것도 생각했잖아. 만약에 정모를 하면, 정모라기보다는 그 모임 같은 거를 하면은 주유소를 아예 빌려가지고 하는 거지.
너무 위험해.
뭐가 위험해?
위험하지.
아니 봐봐, 우리 오면은 뭐 선물이라도 드려야 될 거 아니야.
응.
그러면 주유소 오시면 한 대당 3만 원씩 주유해주고 이제 모이는 거지.
아, 똑똑하네.
어때?
똑똑한데 위험해.
그치? 뭐가 위험해?
아니, 그 주유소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주유소 쿠폰을 주면 되지, 그러면.
아니, 나 주유소가 있고 옆에 이제 들판이 있는 데가 있더라고. 그래서 오시면은 다 이제 주유 한 3만 원 꽂고 입장하는 거지. 뭔 말인지 알지?
만수르야?
안수는 아니야. 그래서 주유소를 한 12시부터 새벽 3시까지 3시간만 빌리는 거야. 대여하고, 대여비는 또 대여비대로 드리고. 아, 오세요. 자, 디젤, 자, 휘발유, 이쪽, 하세요. 3만 원 딱. 자, 이제 입장하시고요. 3만 원. 입장하시고.
이렇게 사서 고생해.
어?
다 이제 사서 고생하는 거야.
하는
나한테나 잘해. 뭐 맛있어.
다 먹고선 뭘.
자기가 다 먹은 거야. 얼음만 먹어, 맛있어.
그렇지.
맛있다.
딱 지금 오셔야 돼. 종류 떠가지고 딱 챙겨왔을 텐데.
아니 물놀이를 왜 이렇게 좋아해요? 무슨 물개예요?
엄마 딸인가 봐.
인어공주예요? 이제 그 재밌긴 하지. 그때 처음이었잖아, 나랑 같이 간 거.
<laughs> 저 자기랑 없을 때는 절대 안 갔지.
거의 끝까지 간 거. 끝까지 간 거 처음이었잖아, 그때.
그리고 일단 살이 찌니까 재밌더라고. 잘 뜨더라.
근데 그때 끝까지 갔으니까 재밌었지.
끝까지 못 가.
아니 거진 거의 끝까지 가잖아.
선배님이 못 가게 하잖아.
누가?
파도 맞는다고. 막 파도 치면 거기 빨려 들어가면 돼.
아니 근데 거진 우리 엄청 끝까지 갔잖아. 근데 재밌었지.
그래, 이놈아.
발에 막 안 다니까 너무 막 재밌지 않아?
응.
둥둥 떠다니는 게.
응.
한번 덤벼볼 만한 가격이긴 하잖아요. 아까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좋은데요, 참.
<laughs> 아직까지 선방하고 있어요?
아직?
<laughs> 네.
왜냐면 그거 사와서 들어간 돈이 350만 원밖에 없어.
지금
응, 지금.
그 뒤에 콤프레셔 바꾸고 뭐하고 해가지고
그쵸. 컴프레셔만 아니었다면 170만 원밖에 안 나왔어. 중고차 사도 170만 원. 그쵸. 보통 사서 아닌가요? 제 생각에.
차에 그만 두자고. 집 사요, 집. 네? 집을 사라고요.
알겠습니다.
차야 뭐 오래돼서 <laughs> 흩어지는 거지만은 집은 평생 가잖아. 집을 사, 집. 알리에서 씨 찢는 거 하나 사.
하나 사요?
네.
사러 하나 사.
하나 사?
낚시할 때 보면은 조개 뽕돌 있어.
네.
조개 뽕돌. 나무로 돼 있는 거.
네.
조개 뽕돌로 꽉 집어도 되는데 이게 땡기다가 빠질까 봐 나 그게 걱정이야.
아, 그 조개 뽕돌은 어디다, 언제, 낚시할 때 어디다 쓴 거예요?
낚시 끝에 추에다 다는 거지.
그게 무게인 거예요?
추에다. 네, 무게추. 조개 뽕돌.
제가 조만간 낚시를 좀 하려고 하는데, 아직 정하진 않았어요.
무슨 낚시 하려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종을 선택을 해야지. 무슨 낚시를 할 거냐.
어종. 계획?
계곡 낚시를 할 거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근방에서 낚시할 거면은 제일 만만한 데가 홍천이나 이제 뭐,
부둣가 낚시는 어때요?
뭘까?
왜냐면, 네, 좀 차랑 같이 나와야 돼서 영상이.
바닷가? 차 바로 대놓고 할 만한 데가 크게 없긴 없는데.
바다 낚시가 재밌어요? 아니면 민물 낚시가 재밌어요?
둘 다 재밌는 건 어디 놀러 가는 건 재밌는 거죠, 이제. 근데 이제 잡는 거는 잡으면서 먹는 건 바다 낚시가 재밌고,
네. 그러면 바다 낚시에서 막 잡으면은 그거 잡은 거 가지고 좀 횟집 들어가서 해주면 해줘요.
그 정도 하려고 그러면 이제 선상 낚시예요.
아, 선상.
선상에서 그만큼 광어나 우럭이나 이런 거 잡아갖고 많이 키로로 잡으면 키로에 뭐 5,000원, 3,000원씩 떠주잖아요.
예.
이게 포 떠갖고 갖고 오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 저희가 하나도 없는데 꼭 사야 되는 거 있어요. 어떤 걸 사야 돼요?
기본적 쭈꾸미 낚시?
쭈꾸미 낚시 한번 가볼래요? 쭈꾸미 낚시? 예. 쭈꾸미 선상?
어디로 가요?
안면도나 이제 뭐 이쪽이지, 뭐 서해안 쪽.
저 너무 좋아요. 저 쪼꼬미 진짜 좋아해요.
9월 1일부터 시작이지. 9월 1일부터 이제 금어기 해제돼가지고 9월 7일 날,
저희 9월 7일 괜찮아요.
<laughs> 갑자기?
7일 날 자리가 지금 9월 7일 날 두 자리가 있거든요, 바람에. <laughs> 이게 9월 7일 날 이날 밤에 이제 출발해서 한 4시까지 도착해가지고 이날 이제 배 타는 거죠.
오. 네. 밤에. 네. 네.
내일 새벽 4시에 도착해서 선상부 잡고 한 6시부터 이제 출항이지.
새벽 4, 네. 아.
한 3, 4시까지 하는 거예요. 두 자리가 있는데 지금 내가 5자리를 예약을 해서 지금 5개는 다 돈을 내놓은 상태예요.
네. 네. 네.
5개 내놨는데 지금 두 사람이 비기로 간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안 간다고 하면은 그 자리를 양보해서 같이 배를 타면 됩니다.
아, 그래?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낚시방에서 대여해 주는 것도 있어요. 뭐 릴 같은 거, 낚싯대 같은 거 2만 원씩 대여하는데 사긴 좀 아깝잖아요. 한두 번 가는데 또 사기는. 여자분들이 더 잘 잡아. 감이 좋아서.
저걸로는 못 가요.
아, 이거는 이제 파리 낚시 여기 이제
그냥 대여다, 대여, 대여.
자기 어떻게 했어? 자기 어떻게 했어? 나도 잡히고 싶고 어떻게 했어? <laughs> 자기 어떻게 했어?
민물 낚시 한번 배워볼래요? 민물 낚시?
민물 낚시요?
네. 뭐 꺽지 낚시나 뭐 쏘가리 낚시나
메기?
메기 이런 거는 이제
내기는 이걸로 해야 되는 거예요?
원투 낚시라 그래서 그거는 메기 낚시는 이제 던져놓고 이렇게 찌 보다가 짜자자 입질 오면 탁 당겨서 잡는 거 이제 원투 낚시라 그러고, 활동성 있게 이제 젊으니까 활동성 있게 이제 가짜미 이렇게 루어라 그러잖아.
네. 아. 네. 네.
던져서.
멋있어요, 그거.
네.
이게 던져놓고 이렇게.
네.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아, 그거.
공격성 어종을
네. 그 쭈꾸미 낚싯대로는 다른 어종을 못 잡아요?
쭈꾸미하고 이제 문어하고 같이 하는데 문어 낚시 조금 더 뻗셔, 낚싯대가.
아, 이게.
예, 연질 때 써야 돼. 또 연질 때 써야 되고, 요 앞에 초리대가 이제 이 무게를 읽는 거예요, 앞에.
네.
아.
쭈꾸미 무게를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휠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이렇게 휘면 얘가 그냥 바닥을 땅 찍고 올렸다 놨다 올렸다 놨다 하면은 얘가 무게감이 틀려져. 그러면 이제 쭈꾸미가 올라탄 거야. 그럼 그때 이제 올리는 거야.
<laughs>
여자분들이 더 잘 잡아.
우리 빙어 했었잖아. 아야! 야!
그냥 그런 느낌인가?
그런가?
이거 하나에 한 마리 잡혀요?
아니, 쌍거리 할 때도 있고, 예.
아, 여러 개 할 수도 있고 하나 할 수도
아,
그러니까 두 마리 올라올 때도 있고, 선장을 잘 만나면 자기들만의 포인트를 가서 그 군락지로 가는 거예요.
있고. 포인트.
그 군락지로 가면 거기서 뭐 느나 느나 하잖아요.
네.
넣으면 나온다, 넣으면 나온다.
네.
그걸 계속 잡는 거예요.
재밌겠다.
그러니까 가면 한 먹을 만큼은 잡아갖고 와요. 근데 너무 피곤해. 서해안이라 끝나고 4시에 출발한다 그러면 여기 도착하면 8시 서해안이니까. 낚시 한번 배워줘요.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 도와줄 테니까.
일단은 저분이 양보를 해주신다면 바로 저희에게
예약해주세요.
예약해주세요.
잘해줄게.
아, 나 어떻게, 나 벌써 설렌다.
한번 가자고.
진짜 너무 설레요.
내가 추진 한번 할 테니까. <laughs> 한번 가자고.
알겠습니다.
재밌겠다.
그니까.
그러면 알이 있나요? 쭈꾸미에? 아직 알이 없죠.
아니죠.
봄이 아닌.
알쭈꾸미는 봄.
그죠?
한번 나중에 추진 한번 할게요.
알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지면 꼭 연락드릴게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이었는데.
대박. 오, 야, 진짜 크다, 얘. 야, 크다, 크다, 크다.